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HENHAOXU, LUXIANZI, JANGKLIFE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 가지 제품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각 제품의 기능, 장점, 그리고 사용자 후기를 살펴볼게요. 1. SHENHAOXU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SHENHAOXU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모터를 갖추고 있어 빠르고 효율적인 나사 조립이 가능합니다. 최대 토크는 3Nm로 다양한 재질의 나사를 쉽게 조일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손에 쥐기 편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LED 조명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하기 용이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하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주었습니다. 2. LUXIANZI 무선 전기 드라이버 세트. 다음은 LUXIANZI 무선 전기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다양한 비트와 함께 제공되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최대 5Nm의 토크를 지원하며 속도 조절 기능도 있어 섬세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배터리 수명이 길어 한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 LED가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케이스에 정리할 수 있어 보관이 용이합니다. 사용자들은 비트 교환이 간편하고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다고 언급하며 특히 가정에서 DIY 작업에 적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3. JANGKLIFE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마지막으로 JANGKLIFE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고속 회전이 가능하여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동 회전 기능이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경량으로 여성이나 노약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편리하고 정확한 작업이 가능하다며 특히 초보자에게 추천하고 싶다는 의견을 많이 남겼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 각 제품마다 고유의 장점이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DIY 작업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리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